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승훈입니다. 근데 오늘 오늘 여러분들 움직이는 얼굴이 출시됐다고 하는데요. 로블록스에. 봐봐요 지금. 봐봐요 이거 봐봐요 이거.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지금 눈이 깜빡어요. 이게 제가 지금 구매를 해놨거든요. 이거 무료래요. 이게 이게 무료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상점에서 이제 그 머리 들어가서 딜런 디폴트 얻으면 됩니다. 이런, 이런 표정이에요. 이런 표정. 이거를 착용하면 끝이에요. 너무 귀엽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 게임을 한번 게임을 게임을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맞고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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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오, 눈 깜빡인다. 달리면, 달리면 뭐, 뭐지? 우와, 감정 표현 되나? 오, 야, 감정 표현 돼요. 여러분들, 감정 표현이, 우와, 감정 표현 모든 거에 적용시켰나봐요. 우와, 우와, 이거는 기본, 기본으로 해보자. 차렷. 오, 오, 표정, 표정, 표정. 우와, 표정이다. 그러면 이거 해볼까요? 아니요. <laughs> 이거 모든, 모든 감정 표현이 다 적용시켜놓네. 여러분들, 이건 제, 저한테 있는 한 거거든요. 잠자는 거, 잠자는 감정표현이거든요, 이건. 와, <laughs> 여러분들 진짜 잠자요. 와, 이거. 와, 어, 진짜 그럴싸해. 어, 이거 진짜, 와, 그럴싸하다, 이거. 죽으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죽으면 그냥 기본 표정. 진짜 이게 움직여요. 우와, 이게, 와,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 한번 착용해보세요, 진짜로. 진짜 짱이다. 와, 그리고 여기 보면 눈이 깜빡이에요. 와, 진짜, 진짜 개귀여워. 애니메이션. 음, 똑같네. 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이게 애니메이션 똑같네요. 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laughs> 와.